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매니저는 수천만 원 들여 직원들에게 줄 선물 샀다고 폭로했다. 내가 만난 연예인 중 가장 착하다. 정동원에게 선물을 받은 스태프들의 반응은 가장 값진 선물. 최근 정동원은 매니저와 함께 쇼핑몰을 찾은 모습이 포착됐다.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에게 설 선물을 고르는 것 같다. 앞서 정동원과 함께 일했던 직원은 지난해 설 연휴에 정동원이 자신의 스타일리스트, 메이크업 아티스트, 미용사 등에게 명품 가방을 선물로 건넸다고 폭로했다. 특히 정동원은 매니저에게 새 폰을 선물해 매니저를 놀라게 했다. 정동원은 사려 깊고 직원들에게 친절하기로 유명하다. 그래서 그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많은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사랑의 콜센타 42회에서는 탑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설날을 맞아 가족들과 함께 즐기는 언택트 안방 콘서트를 개최했다. 무대에 오른 탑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직접 눈으로 관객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생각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던 상황. 곧이어 무대 전면 LED 화면에 각각의 장소에서 응원을 보내는 관객들이 등장하자 탑식스는 한동안 관객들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고 시선을 고정한 채 감격을 드러냈다. 이어 임영웅은 무대에 너무 서고 싶었다라면서 관객분들을 만나 뵙고 손잡고 싶다라며 그동안 목말랐던 관객들과의 호흡에 대한 열망을 내비쳤다. 또한 탑식스에게 열렬한 환호를 보내는 관객들을 향해 영탁 역시 이 함성 소리가 듣고 싶었다라고 벅찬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 모습으로 그동안의 아쉬운 심정을 터뜨려냈다. 특히 무대 정중앙에 선 임영웅은 관객들이 지르는 함성을 듣더니 순간 눈시울을 붉혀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탑식스뿐만이 아니라 사랑의 콜센타 센터장인 MC 김성주와 관리팀장인 붕도 관객들이 쏟아내는 애정의 감사함을 전한 터. 더욱이 관객들이 써보인 MC들에 대한 응원 문구를 읽어보던 김성주가 결국 눈물을 쏟아내면서 현장을 울컥하게 만들었다. 또한 감성 장인 임영웅과 국민손자 정동원은 힐링 귀호강을 안기는 색다른 무대를 꾸며 관객들을 먹먹하게 했다. 지난 고음의 신특집에서 정동원과 임태경이 불러 원곡자 임형주의 극찬을 이끌어냈던 천개의 바람이 되어를 듀엣으로 선보인 것. 언택트 안방 콘서트를 촉촉하게 적셔줄 두 사람의 듀엣 무대가 어떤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제작진은 어렵고 힘든 시기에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을 맞은 시청자들을 위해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탑식스 언택트 안방 콘서트를 준비했다며 설날 당일 오랜만에 관객들과 만나 힐링과 위로를 주고받은 탑식스의 모습을 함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